러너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구독해주세요. 오늘 재밌었어요.
아,
오늘의 각오 한마디.
오늘 샤워님 완주합시다. 화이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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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화이팅! 할 수 있다!
화이팅! 할 수 있다! 아, 아직 잠이 덜 깼어요.
지금 몇 시인가요?
지금은 5시 50분.
와, 어디 가세요?
이제 서울레이스 서울광장으로 출발.
다행히 비는 안 오고.
오늘 흐리고 날은 시원한 것 같고 잘 한번 달리면 되죠 뭐.
그래요. 잘 갔다 오세요.
네, 다녀오겠습니다.
화이팅!
화이팅!
푸마.
푸마. 오늘 디비에이트, 이거 뭐였지? 디비에이트 나이트로 2 신습니다.
네. CP 양말, 룰루레몬 바지, 포카리스웨트, 나이키 모자.
네.
바이.
아, 오늘 저 혼자 출발합니다.
네.
자, 이제 버스 내려가지고 걸어가고 있는데요. 버스에서 같은 레이스 출전하시는 분들 꽤나 많이 타신 것 같아요. 이제 조금씩 두근거리기 시작합니다.
번호 상관없이 그냥 아무 구역이나 가시면 돼요. 물품 보관 안쪽으로 가시면 대기 없이 가능합니다.
사람들이 많아 보이는데 또 그렇게 막 많지는 않네요. 적당히 인원 통제를 잘한 것 같습니다. 바글바글하지 않아요. 저도 이제 물품 보관해 볼게요. 안녕하세요.
짐 맡기고 추가 보관은 어려우세요?
네. 네. 감사합니다. 네. 자, 이제 물품 보관하고 포카리 부스로 갑니다.
제이스지.
가 느껴지신다면 절대로 무리하지 마시고 달리기를 멈춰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저 안쪽에 포카리 호수가 있습니다. 앞에는 플라자 호텔.
축하합니다. 자, 오늘 안전하게 화이팅!
고맙습니다. 자, 가장 중요한 건 이제 출발지로 이동해서 함께 할 건데 본인 그룹
와, 오늘 화이팅입니다. D그룹 출발선. 자, 이제 출발선에 왔습니다. <laughs>
아,
자, 안녕하세요. Hi.
안녕하세요. 완주!
완주 목표.
완주 목표.
잘하실 수 있나요?
첫 오픈입니다. 완주하겠습니다.
자, 기분이 어떠신가요?
아, 너무 긴장되고 심장이 떨려서 뛰다 기절하지 않을까 걱정인데.
네. 어제 잠은 잘 잤어요?
아, 긴장돼 잠도 제대로 못 잤어요.
몇 시에 일어났어요?
긴장돼가지고. 5시에 잤습니다.
5시에.
네, 아, 네, 오늘 첫 완주 꼭 승리하겠습니다.
오늘 잘하실 것 같아요. 완주 화이팅입니다. 화이팅!
네.
자, 하이파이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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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이파이브.
네.
<laughs> 화이팅, 화이팅입니다. 저희의 리더님 앞에서 잘 이끌어주세요. 잘 부탁드립니다. 화이팅! 화이팅! 와, 이제 진짜 조만간 뛸 것 같아.
새로운 대표이사 사장님 포카리스웨트 파이팅!
화이팅! 사운드 다운 따로 없나봐요.
동아오츠카 파이팅입니다. 잘 다녀오세요.
빨라, 빨라. 오케이.
지금 좋아.
네, 저 페이스메이커 하고 있습니다.
아, 화이팅입니다.
파이팅 하세요. 네, 화이팅 하십시오.
화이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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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뭐야. 이제 2.8km.
자, 왼쪽으로 크게 천천히 천천히 천천히.
오케이. 바깥쪽으로, 바깥쪽으로. 오른쪽으로. 됐습니다.
저희 사이로 들어와야 돼. 저희 왼쪽으로 좀 지나갈게요.
조용합니다.
턴할 거야.
왼쪽으로 횡턴. 이게 뭐죠? <laughs> 자, 이제 처음에 집 맡겼던 곳 다시 지나갑니다. 뒤편에 남대문 지나서 좌회전 턴. 스타벅스 환구단점 신기하게 생겼어. 저희는 돌아서 다시 시청. 화이팅! 화이팅입니다.
화이팅! 잘 뛰고 있다.
화이팅! 자, 이제 7.7km 이제 3분의 1 넘게 왔다. 이제 두 번만 더 하면 돼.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오, 조심히.
어이구.
누나 컨디션 괜찮아요?
지난 때보다 다소 힘들어 보이는 형님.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완전 충분히 할 수 있을 것 같아.
네, 완전 충분하죠.
할 수 있다, 할 수 있다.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예.
와. 길이 헷갈리지 않게 표기를 잘 해놨어요. 와. 청계천 요 골목을 이렇게 널널하게 뛰는 거 진짜 처음인 것 같아요. <laughs> 와. 빅스 대장님 화이팅! 광산종합시장. 화이팅! 와우. 어깨 아파.
어디 아파?
팔 아파서 팔.
아, 팔이야.
예.
아무래도
숨은 안 차는데 하나.
숨은 안 차는데 어깨가 아파. 쉬었다 가면 되지.
나 묶어 가지고 가는 거.
내 DDP 한 바퀴 빼고.
아, 미치겠네.
어깨?
장난 아니야. 숨 안 차는데 어깨가 아프니까.
괜찮아. 괜찮아.
힘을 뛰면 아무리 뛰어도 숨은 안.
도로 전세 러닝. <laughs> 전세 러닝.
전세 길이죠.
예. <laughs> 편하게 갑니다.
내가 가는 길 이거든. 그러면서 이제 소변 보면 피 소변이 나와.
자, 이제 에너지렐의 원리에 대해 얘기해 주시는 리더님.
그래서 그게 뭐라 그러나? 횡근융해증인가 하여튼 그래가지고 수분을 미리 채워놓지 않고 탄수화물 미리 채워놓지 않으면 몸 근육을 쓰면서 그게 이제 피처럼 한번 첫 소변이 쫙 나올 수가 있어. 우와. 그래서 에너지 부족이 내가 한 2번 그래봤거든. 물 많이 먹어.
성우님이 어깨가 좀 아파가지고 이제 주로가 좀 밝아서 어느 정도 보이셔서 이제 잠깐 동안 커넥터 두고 달리시겠다고 합니다. 근데 더 빨라졌어. <laughs> 나 하드코스 15km 거의 다 와간다. 여기 앞에는 간식하고 급수대가 있어요.
뒤에 러너 와요.
와, 진짜 <laughs> 정말 평온하게 달리는 중입니다. 할 수 있다. 할 수 있다. 할 수 있다. <laughs> 진짜 화이팅! <laughs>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아, 화이팅! 할 수 있다. 자, 이제 마지막 페트롤보다 좀 스쳐졌습니다. 화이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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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지막. 지금 고군분투 중인 마지막 러너분들. 자, 이제 진짜 마지막 2km 뛰어도 걸어도 20분이면 끝난다. 진짜 다 왔다. 네. 와, 생명수. <laughs> 와, 가지고 오셨어요. 천천히 마셔, 이거 흘리지 말고. 와,
더 먹으면 네 배 아파.
네, 자, 이제 에너지로 뛰면 돼.
딱 1분만 남았다.
1분만 더. 알았어.
30초.
30초. 네. 진짜 마지막. 다 왔다.
왼손 있어. 하나, 둘, 지금. 아, 다시.
파이팅!
야, <laughs> 다 왔어.
야, 다 왔다. 진짜 다 왔다. 마지막. 끝까지 걷지만 말자. 신나게 들어가자. 신나, 신나. 파이팅! 파이팅! 다 왔어, 다 왔어, 다 왔어, 다 왔어. 진짜 마지막이다. 파이팅! 창호 화이팅! 웃으면서 들어가자! 웃으면서 들어가자!
나왔다!
다 왔다. 파이팅! 발판! 하나 더! 끝! 와, 끝났어, 끝났어. 와, 와, 고생하셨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끝났어!
끝났어. 잘했어, 잘했어.
끝났어!
잘했어. 와,
야, 진짜 고생했다.
정말 잘했어, 잘했어. 반식 받아야 됩니다. 반식. 저 하나 주시면 제가
안녕. 수고했어요.
이따가 와, 창호 메달 보여주신대.
수고하셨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제가 하나만 더 가져올게요.
감사합니다.
하나 더 가져올게요.
아이고, 모자를 빼야겠다. 정말 감사합니다. 축하드려요, 창호님. 와, 안전의 메달.
있었나봐.
와, <laughs> 그래주셨으면 좋겠네요. 제발. 짐 찾으러 왔습니다. 아, 체크하셔야 되죠.
네.
고맙습니다. 아예 640명. 네.
고생하셨습니다.
간단하게 모임 마치고 택시 호출. 와, 창호님 고생하셨습니다. 진짜 고생 많으셨습니다. 리더님도 고생 많으셨습니다. 고생 많으셨습니다. 와, 진짜 귀한 메달, 값진 메달. 잘 뛰었다.
자, 선물 받아가세요. 축하드립니다. 네, 다음 분.
이렇게 해서 스포츠 타월 그리고 티머니 고에서 앱 인증하면은 할인권 받았습니다.
대형화통 러닝맨 12월에 개봉합니다. 저희 여기 11월이라고 나와 있는데요. 저희 개봉 일자가 엊그저께.
파스 SNS 인증하고 제로 맥주 사보겠습니다.
오늘 서울 레이스 꾸역꾸역 SUB3 성공 했습니다. 꽤나 긴 여정이었는데 뛰다 쉬다를 반복하면서 결국에는 완주를 성공했습니다. <laughs> 고생했습니다. 정말 값진 메달이 아닐 수 없죠. 제 첫 서울 레이스 좀 빠르게 가가지고 응원을 들으면서 달리면은 진짜 신나긴 할 것 같아요. 오늘 진짜 신나게 재밌게 잘 달렸습니다. 얼른 가가지고 좀 쉬어야겠어요. 이게 21km를 3시간에 뛰려니까 이것도 만만치가 않네요. 고생하셨습니다. 그러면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 다음에 또 뵙겠습니다. 바이.
내리실 문은 오른쪽입니다. 개화 중앙보훈병원 방면으로.